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PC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26.42cm의 넓은 화면은 인강이나 영상을 시청할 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암코텍스 A76 프로세서와 말리 G57 MC2 GPU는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Artlist.io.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대중교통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도 빠르고 터치감이 우수해 사용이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화질이 아주 만족스럽고 인강용으로 최적이라고 극찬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를 만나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